안녕하세요. 지훈쌤입니다. 오늘은 구십구까지의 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색연필이 열 색이 있다고 친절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. 이 하나는 열 묶음 한 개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. 열 개씩 묶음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육이라고 써주고요. 낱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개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이 수는 육십팔이라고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도요. 한번 구슬의 개수를 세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개씩 묶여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십 묶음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낱개를 세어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이 수는 칠십구라고 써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번 알맞게 이어보세요. 육십이이기 때문에 십의 자릿수가 육인수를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육십은 예순이라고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칠십팔 같은 경우에는 십의 자리가 칠인수를 찾으면 되기 때문에 이 수와 연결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칠십은 일흔이라고도 쓰기 때문에 이 일흔여덟과 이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팔십일은 십의 자리가 팔인수이기 때문에 이 수와 연결해주면 되겠죠. 그리고 팔십은 여든이라고도 부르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십구 같은 경우에는 십의 자릿수가 구인수이기 때문에 이 수와 연결해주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구십은 아흔이라고도 쓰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삼 번 빈칸에 알맞은 수를 쓰고 읽어보세요. 묶음 안에 있는 구슬의 개수를 세어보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열 묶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열 개씩 묶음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고요. 낱개의 수는 일, 이, 삼, 사, 네 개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므로 이 수는 오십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읽을 때는요, 오십사 읽을 수도 있고요. 쉰, 넷이라고도 읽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십 묶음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가 있고요. 낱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이 수는 육십오라고 써줄 수가 있겠죠. 읽을 때는 육십오 또는 육십을 예순이라고 한다고 했죠. 예순 다섯이다 라고 써줘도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열 개씩 묶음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있기 때문에 칠이라고 써줄 수가 있겠고요. 낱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이 수는 칠십육이고요. 읽을 때는 칠십육 또는 일흔여섯으로 읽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사 번 바둑돌이 모두 몇 개인지 세어보세요. 검정색부터 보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열 개씩 묶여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열 개씩 한번 묶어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이라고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. 하얀색 바둑돌 같은 경우에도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열 개씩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그리고 나서 하얀색 바둑돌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낱개로 다섯 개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열 개씩 묶음은 흰색과 검은색을 합쳐서 총 아홉 개가 있고요. 낱개는 다섯 개가 있습니다. 이 수는 구십오라고 쓸 수가 있겠죠. 구십오는 읽을 때 구십오라고도 읽을 수 있고 아흔다섯이라고 읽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오 번. 그림을 보고 알맞게 말한 친구는 누구일까요? 연수 열 개씩 묶음 일곱 개와 낱개 아홉 개이므로 밤은 구십칠 개입니다. 구십칠 개는 열 개씩 묶음이 아홉 개, 그리고 낱개가 일곱 개인 수이므로 연수의 말 자체가 틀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수일, 밤이 아흔일곱 개 있습니다. 중기, 밤이 일흔아홉 개 있습니다. 그러므로 수일이와 준기 중에 누가 정답인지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그림을 보면 밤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개씩 묶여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묶어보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열 개씩 묶음이 아홉 개가 있고요. 낱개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정답은 수일이가 될 것 같네요. 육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학생이 모두 몇 명인지 알아보고 어떻게 세었는지를 말해보세요. 지금 친구들이 다섯 명씩 모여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십의 자리 숫자를 만들기 위해서 열 명씩 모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러므로 두 팀씩 짝을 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섯 명씩 모인 두 팀을 동그라미로 묶어주면 하나, 둘, 셋.
넷, 다섯. 이렇게 십 묶음이 다섯 개가 되고요. 낱개로 세 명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학생은 모두 오십삼 명이다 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수학익힘책 풀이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